여러분은 사람이 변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많은 분들은 사람이 변한다는 말에 회의적입니다. 주변 사람의 잘못된 행동을 바꿔보려 했다가 바뀌기는커녕 대이기만 하고 손해만 봤던 경험들이 한 번쯤은 다 있으시기 때문일 겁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반드시 인연을 끊어야 하는 9가지 부류의 사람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작은 약속을 잘 어긴다. 교활하고 계산적인 사람들은 약속을 잘 어기며 특히 돈과 관련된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 이런 사람들의 말습관은 야, 뭘 그런 걸로 따지고 굴어? 크게 좀 보자라고 하며 약속을 어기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긴다. 이런 말을 듣는 사람은 자신이 좀스러운 사람처럼 느껴질까봐 말문이 막힐 때가 많다. 그래, 큰일을 하다 보면 그럴 수 있지라고 생각하며 참는 경우도 있다. 하지만 이렇게 참아주면 교활한 상대방은 더 자기 마음대로 하게 된다. 시간 약속은 물론 일을 자기 뜻대로 진행하려고 한다. 인간관계 속에서도 이 사람 하나 때문에 약속도 자주 바뀌고 해야 할 일도 미뤄지게 된다. 작은 약속이라 해서 소홀히 여기면 절대 안 된다. 작은 약속도 잘 지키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큰 약속을 지킬 수 있을까? 믿을 수 없는 사람들의 주요 특징 중 하나는 사소한 약속을 잘 어기는 것이다. 이들은 작은 약속은 대부분 지키지 않거나 마음이 변하기 쉬운 행동을 보인다. 이러한 경향은 특히 금전과 관련된 약속에서 두드러진다. 돈 약속을 어기는 사람들은 다음과 같은 행동을 보인다. 대출이나 빌린 돈을 약속한 날짜에 갚지 않거나 공동으로 지불해야 할 비용을 회피하거나 책임을 회피한다. 또한 돈을 갚을 의사가 없음에도 계속 빌리려 하곤 한다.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은 불안정한 성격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 이런 성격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신뢰를 저해하며 예측 불가능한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이들과의 관계에서는 항상 불안감을 느낄 수 있으며 그들과의 약속은 사실 의미 없는 행동이 된다. 이들은 다른 사람들의 노력과 시간을 존중하지 않으며 상대방의 입장이나 감정을 고려하지 않는다. 이로 인해 이들과의 관계에서는 감정적 손상이나 금전적 손실이 발생할 수 있으니 거리를 두어야 한다. 이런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 두 번째, 유명인과 친분을 강조한다. 살아가면서 만약 주변 사람이 유명한 사람과 친하다고 자랑한다면 반드시 그 사람을 조심해야 한다. 내가 알고 지내는 사람이 있는데 백 필요하면 얘기해. 그 사람이 그 자리에 간 건 내 덕분이지 같은 말을 하는 사람은 믿기 어렵다. 실제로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알고 지내는 그 사람을 소개시켜주거나 도움을 주는 경우는 거의 없다. 아니, 실제로는 이런 말을 듣고 그 사람을 믿었다가 낭패를 보는 경우가 훨씬 더 많다. 실제로 그 사람을 만나거나 도움을 받으려 하면 말했던 것과 달라 당황하는 경우가 많다. 이런 사람들은 유명한 사람과 찍은 사진이나 명함을 자랑하면서 자신을 믿으라고 한다. 하지만 이런 사진이나 명함은 누구든지 모임이나 행사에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함부로 믿어선 안 된다. 이런 행동은 자신의 부족함을 감추기 위해 외부의 힘을 빌리려고 하는 경향이 나온 것이다. 이들은 거짓말이나 과장된 이야기를 통해 자신의 가치를 부풀리고 높이려 한다. 이는 자신의 실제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으로 그들의 말을 그대로 믿으면 잘못된 판단을 해서 위험해질 수 있다. 게다가 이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다른 사람을 속이려는 경향이 있다. 유명한 사람과의 친분을 과장해서 다른 사람들의 호감을 얻으려 하고 투자를 권유하거나 자신에게 돈을 줄 것을 요구한다. 사람을 볼 때는 그 사람의 인맥 대신 그 사람의 실제 행동과 능력을 보고 천천히 판단하는 것이 더 현명하다. 사람을 평가할 때는 겉모습이나 말보다는 실제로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보는 것이 좋다. 또한 타인의 명성을 빌려 자신의 가치를 높이려 하는 사람보다는 자신의 노력과 성실함으로 인정받으려 하는 사람이 더욱 더 신뢰할 수 있는 사람임을 기억하라. 세 번째, 자기가 한 말도 까먹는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한 말을 잊어버릴 때가 있다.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이 믿을 수 없는 사람은 아니다. 일이 바빠서 혹은 건망증 때문에 자신이 한 말을 기억하지 못할 때가 많다. 하지만 이러한 행동이 반복된다면 주의가 필요하다. 사람들은 때로는 자신에게 불리한 말을 잊어버리기도 하고 일부러 기억하지 않으려고 할 수도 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책임감 없는 행동이다. 중요한 약속을 잊어버리거나 자신이 한 말을 부정하는 사람과는 신뢰를 쌓기 어렵다. 책임감 있는 사람은 자신의 행동에 대해 책임을 지고 문제가 생겼을 때 해결하려는 노력을 보인다.
이처럼 교활하고 믿을 수 없는 사람은 자주 자신의 말을 번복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혼란을 주는 경우가 많다. 이들은 거짓말을 하거나 사실을 왜곡하여 자신의 책임을 피하려고 한다. 이런 행동은 다른 사람들에게 신뢰를 잃게 만들고 결국 대인관계에 악영향을 미친다. 책임감 있는 사람은 자신의 말을 지키고 문제가 생겼을 때 해결하려는 노력을 보인다. 반면 무책임한 사람은 자신의 말을 자주 번복하고 거짓말을 하거나 사실을 왜곡하여 자신의 책임을 피하려고 한다. 이런 사람과는 결코 가까이 지내서는 안 된다. 네 번째, 남을 멋대로 판단하고 자기만 잘난 줄 안다. 인간은 종종 겉모습만 보고 서로를 판단한다. 이러한 경솔한 판단은 얕은 지식에서 비롯된다. 너는 고생 안 해본 것 같아 라고 말하며 얼굴이 밝다는 이유로 편안한 삶을 살았다고 말하고 고생의 흔적이 보이지 않는다고 말하며 그 사람이 고생을 모른다고 단정짓는다. 이는 부끄러울 정도로 얕은 사고의 산물이다. 진정한 고통은 말로 표현되지 않는 법이다. 많은 이들이 그들의 고통을 숨기며 가벼운 말로만 그 아픔을 표현한다. 이는 상대방의 고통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데 있어 큰 장애가 된다. 사람을 겉모습만으로 판단하는 일은 자칫 큰 후회로 이어질 수 있다. 세상에는 보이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다. 한 사람의 삶과 그가 겪은 고난을 전체적으로 이해하기는 쉽지 않다. 자신의 경험이나 생각을 타인에게 일반화시키는 것은 위험하다. 각자의 고통은 그 누구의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개인적이고 깊은 아픔이다. 따라서 타인을 함부로 판단하고 무시하는 것은 지양해야 한다. 상대방이 겪은 고난에 대해 말할 때 그저 귀 기울이고 공감해주는 것이 최선이다. 실제로 상대방이 덜 고생했다 할지라도 그러한 말을 함부로 내뱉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이는 상대방에게 불쾌감을 주고 서로 간의 관계를 손상시킬 뿐이다. 결국 타인을 평가하고 무시하는 태도는 신중하지 못한 사람임을 보여주는 것이다. 이는 상대방의 마음을 가볍게 여기는 행위로 타인에게 큰 상처를 줄 수 있다. 자신이 겪은 고통이 가장 크다고 여길 수 있지만 실제로는 각자의 아픔이 그 사람에게는 가장 중요하고 의미 있는 것이다. 타인을 무시하며 자신을 대단하다 여기는 것은 어리석은 행동이다. 이는 결국 자신의 인격을 낮추는 결과를 초래한다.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는 것은 결국 자신의 가치를 과대평가하는 것으로 타인으로부터 존중받지 못하게 만든다. 이러한 행동은 사회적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는 데 큰 장애가 된다.
인간은 자신이 겪은 고통만이 최고라 여기며 타인의 아픔을 가볍게 여기기 쉽다. 하지만 이는 타인에 대한 존중의 결여를 나타내며 결국 자신을 고립시키는 행위다. 우리는 타인의 경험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공감하는 능력을 기르며 남을 신중하게 판단하는 지혜를 키워야 한다. 모든 인간은 각자의 삶 속에서 고유한 고통과 시련을 겪음을 명심하라. 다섯 번째, 반말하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한다. 인간은 종종 남에게 함부로 대하는 것을 자신의 힘이라고 착각한다. 이는 자신의 품격을 스스로 낮추는 행위다. 사람들은 자신의 우월성을 단지 말투로 표현하려 하며 자신의 주장이나 의견을 강조하고자 할 때 상대방에게 반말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 반말을 사용하며 하대까지 하는 것은 더욱 더 최악의 행위다. 이러한 행위는 잘못 배운 것이 명백하다. 나이를 물어보고 내가 나이가 많으니 이제부터 말 놓을게라며 반말하는 것도 마찬가지다. 상대는 그런 형을 둔 적이 없고 두고 싶은 생각도 없는데 자기 혼자서는 언제나 일방통행을 한다. 이러면 관계도 망치고 존중도 받기 어렵다. 반말은 무례하고 그 사람의 격을 떨어뜨리는 행동이다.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서비스 직원에게 풀어내는 사람들을 보면 자신이 일상에서 받는 열등감을 그들에게 풀어내려 한다. 이러한 행동은 비겁함을 드러낸다. 대등한 관계에서는 찍소리도 못하는 사람이 자신보다 약한 사람에게는 무례한 행동을 한다. 이는 참으로 비열한 행위다. 지위가 높고 잘 사는 사람 중에도 반말로 인해 반감을 사는 이들이 있다. 이는 모두 삐뚤어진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다. 반말이 친근함으로 여겨지는 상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수준에 이르지 않았다면 반말은 천박함을 드러내는 것이다. 이는 자신을 더욱 존중받기 어렵게 만든다. 반존대는 더욱 나쁜 감정을 불러일으킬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한다. 이러한 태도는 인간관계의 본질을 흐리게 만든다. 인간은 서로를 존중하며 살아가야 한다. 상호 존중이 결여된 행동은 결국 자신에게 돌아와 자신을 낮추는 결과를 초래한다. 진정한 의미에서 존중받고 싶다면 우선 타인을 존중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존중은 주고받는 것이다. 이 세상에서 자신의 위치를 확고히 하고 싶다면 먼저 타인의 위치를 인정하는 것에서 시작해야 한다. 여섯 번째, 남이 잘해주는 것을 권리로 안다.
이들은 호의로 대하는 사람들의 선의를 점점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며 마치 자신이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인 것처럼 행동한다. 이러한 사람들은 착한 사람이나 예의를 지키려는 사람들에게 특히 더 접근하는 경향이 있다. 원래부터 주변에 있던 사람도 시간이 지나면서 이러한 태도로 변하는 경우가 많다. 이는 잘해주는 것을 멈추지 못하기 때문이다. 싫은 소리를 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잘해주지 않으면 예의가 아니라는 죄책감 때문에 거절하지 못하고 계속 잘해주는 경우도 적지 않다. 이러한 상황이 계속되면 착한 사람들 중에서도 성숙하지 못한 사람들은 상대의 선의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게 된다. 이는 잘해주면 권리로 아는 사람이 큰 문제이지만 잘해주는 것을 멈추지 못하는 사람에게도 문제가 있다. 그중 하나가 자신을 위해 멈추지 못한다는 점이다. 사실 이들에게는 멈추는 것이 쉽지 않은 결정이다. 그렇다고 상대가 잘못 배운 행동을 알아차릴 때까지 기다리는 것은 자신에게나 상대에게 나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나는 지쳐 쓰러질 수 있고 상대는 서운함이 쌓여 화가 폭발할 수 있다. 그래서 처음에 그 조짐이 보이면 중지하거나 거리를 두고 상응하는 도움을 요청하면서 잘해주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님을 받아들이게 해야 한다. 만약 이미 오래된 관계라면 자신의 어려움과 심정을 부드럽게 이야기하면서 상대의 변화를 요청하는 것이 좋다. 상대는 갑작스러운 변화에 당혹해할 것이고 화를 낼 수도 있다. 원래 하던 대로 해줬으면 좋겠다고 하거나 갑자기 변하면 너무 힘들다고 자신의 어려움을 토로할 수도 있다. 하던 대로 하면 상대방은 편하겠지만 이런 타협은 받아들이면 곤란하다. 잘해주면 권리로 여기는 사람들과의 인간관계에서는 다루기 위해서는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이 필요하다. 처음부터 호의를 보일 때 선을 넘지 않도록 정도껏 해야 한다. 또한 상대방이 도움을 당연하게 여기기 시작할 때 이를 지적하고 바로잡는 것이 중요하다. 이를 통해 상대방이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게 해야 한다. 일곱 번째, 상대의 말을 끊는다. 대화 중 자신의 말을 가볍게 여기거나 중간에 말을 끊는다면 기분이 좋지 않을 것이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자의식이 있다. 그렇기에 어떤 사람이더라도 자신은 중요한 존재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남의 말을 끊는다면 상대방의 자의식에 상처를 주게 된다. 상대방은 홀대받았다는 느낌을 받게 되고 내 말을 끄는 사람은 무례한 사람이 되어버린다. 물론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할지 알 것 같고 늘 같은 얘기만 하기에 말을 끊었다 하더라도 이러한 행동은 그저 자기중심적인 사고이다.
왜냐하면 이런 행동은 상대방이 말할 결론을 안다는 오만을 보여주고 대화의 주도권을 빼앗는 무례를 나타낸다. 그렇기에 상대방도 자신을 낮춰보는 행동임을 단박에 눈치채고 기분이 나빠진다. 만약 정말 시간이 없다면 양해를 구한다면 그나마 이해되는 면이 있지만 양해도 구하지 않고 말을 갑자기 끊거나 건성인 태도로 미안하다 말하며 바로 말을 끊어버리는 것은 그 상대방이 친하고 안 친하고와 상관없이 상당히 무안하고 불쾌하게 만드는 행동이다. 의견이 다르다고 별로 듣고 싶지 않아서 등등의 이유만으로 상대방의 말을 중간에 끊거나 자기 말만 하는 것은 상대방의 말 따위는 가치가 없다는 것이고 이런 태도는 그냥 싸우자는 태도나 마찬가지이다. 성격 좋다고 인정받는 사람들은 절대 이런 무례한 행동을 하지 않는다. 상대방의 말을 끊지 않고 경청하려 노력한다. 대부분의 인간관계에서는 잘 들어주기만 해도 90점 이상은 받고 시작하기에 잘 들어주는 사람은 그만큼 인간관계를 쉽게 만들어 나갈 수 있다. 여덟 번째, 상대방에게 간섭한다. 상대방의 행동이나 생각에 간섭하며 오지랖 부리는 사람은 남들의 목표나 꿈에는 관심도 없고 오로지 자신의 목표와 꿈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다. 상대방은 자신이 덜 중요하게 여겨지기에 당연히 불쾌할 수밖에 없다. 통제하려는 행동의 뿌리에는 자신이 옳다는 오만이 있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 대단히 뛰어나고 남들은 나를 따라오지 못한다고 생각하지만 세상은 넓고 사람은 많다. 그렇기에 얼마든지 자신보다 더 뛰어난 사람은 많다. 그런데 자신이 얼마나 잘났다고 남을 통제하려고 한단 말인가? 남들을 자신의 기준으로 맞추려 한다면 그 사람은 아무리 발전해봐야 딱 자기 자신의 그릇만큼만 발전한다. 우물 안개구리라는 말이 딱 맞는 말이다. 만약 더 뛰어난 사람이 이러한 사람을 본다면 그 사람의 편협한 사고와 오만한 사고를 보고 거리를 두려고 할 뿐이고 더 뛰어나지 않더라도 비슷한 부류의 사람들 역시도 이러한 사람들의 건방진 태도에 모두 거리를 두려고 할 것이다. 세상에는 다양한 의견과 문제를 지혜롭게 해결하는 다양한 방법이 있다. 남들이 뜯어 말리며 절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방법으로 사업에 성공한 사례도 있고 비주류의 방법으로 실험에 성공해 노벨상을 받은 사례도 있다. 그렇기에 세상에 정답은 없다는 말이 있는 것이다.
자신의 생각은 그저 정답이 아닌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일 뿐이다. 오히려 간섭당하고 있는 그 상대방의 생각이 더 좋은 방법일 수 있는 것이다. 그렇기에 어떠한 경우에도 자신만 옳다는 생각은 접어두는 것이 좋다. 잠시 오만한 생각을 접어둔 채 열린 마음을 갖고 상대방의 말에 귀를 기울인다면 인간관계는 더욱 좋아질 수밖에 없다. 만일 내가 어쩔 수 없이 통제가 요구되는 직장이나 상대방의 안전을 위해 통제가 필요한 상황이 아니라면 다른 사람을 내 기준대로 내가 생각하는 대로 간섭하려 드는 것은 무조건 삼가야만 한다. 아홉 번째, 참아주면 무시하고 만만히 본다. 참아주는 이를 무시하고 만만히 보는 사람이 있다. 이런 사람들은 정말 잘못 배운 사람들이다. 참아주는 것은 약한 것이 아니다. 참는 것은 때로는 상황을 냉정하게 분석하고 자신의 감정을 잘 조절하는 능력의 표현일 수 있다. 장기적으로 손해를 막고 관계 유지에도 현명한 경우가 많다. 따라서 참아주는 사람들의 행동을 잘못 해석해 그들을 만만하게 보는 것은 성숙하지 못한 행동이다. 실제로 상황에 따라 약해서 참는 경우도 있다. 그러나 약하다고 함부로 대하고 만만하게 보는 것 또한 성숙하지 못하고 정말 비열한 행동이다. 이는 참 못 배운 행동이라고 할 수 있다. 참는 사람들을 만만하게 여기는 태도는 결국 존중과 이해의 부족을 의미한다. 이런 태도는 결국 자신에게도 해로울 수 있다. 참는 사람들은 언젠가 한계를 느끼고 폭발할 수 있으며 그 결과는 관계의 파탄으로 이어질 수 있다. 참는 이를 존중하고 이해하는 태도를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 존중과 이해는 모든 건강한 인간관계의 기본이다. 만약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지 못한다면 그 관계는 오래가지 못할 것이다. 따라서 우리는 참는 사람들의 내면의 힘을 인정하고 그들이 보여주는 인내심에 감사해야 한다. 존중과 이해를 바탕으로 한 관계는 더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만들어간다. 반드시 인연 끊어야 할 9가지 부류의 사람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함께 알아본 지혜들에 대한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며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깨달음의 광장입니다.